안녕하세요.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아, 오늘은 저번에 다 클리어하지 못했던, 어, 십일 다시 칠, 어, 메인 퀘스트를, 어, 진행을 할 겁니다. 오늘 메인 퀘스트를 진행을 하면서, 음, 이제 좀 정리를, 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만의 탑을, 어, 하는 방법과 그리고, 어, 이메일로 이제 질문을 받았던 아데나 관리에 대한, 어, 얘기를 어, 같이 하면서, 어, 게임을 진행을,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새, 어, 오만의 탑을 육십오 층을 클리어한 상태고, 어, 이제 영상은 또 업데이트가 돼서 올라갈 겁니다. 그 제가 이제 오만의 탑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우리가 보통, 음, 네, 우선 한번 보죠.
궁금한 게 있나?
네, 이제 뭐 발톱 수집 뭐 이렇게 하는 게 있네요. 이제 그러면 다시 얘기를 진행해서, 우선은 오 단이나, 어, 십 단위는 이제 좀 어렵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능력 차이가 나서 클리어해도, 어, 구만 정도가, 어, 났을 때 거의 타이트하게, 음, 이제 클리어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상의 차이가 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성공한 적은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실험한 바로는, 어, 이제 구만 정도 차이면은 우선은, 어, 맞으면서, 어, 최대한 죽지 않으면서 맞으면서 최대한 많이 때리는 것을, 어, 중점을 두고 해야 됩니다. 우선은 오만의 탑을 잘 하시려면은 우선은 오만의 탑에, 어, 클리어하는 어떤 이런 원리나 이런 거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우선은 오만의 탑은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 우선은 맞지 않고 때리는 것보다는 그 제한 시간 안에 상대를 많이 때려서, 어, 클리어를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최대한 많이 맞고 이제 자기만의 기준을 세우셔야 됩니다. 피가, 어, 삼십 퍼센트가 나오면 그때부터 뒤로 빠지면서 컨트롤을 하시는 거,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물약을 먹게 되면은 또 계속해서 맞으면서 공격을 하고, 다음 물약 먹는 시간까지, 어, 조금 도망을 가셨다가 또 계속 맞으면서 공격을, 어, 하시는 것을, 어, 그거를 제일 잘하는 게 이제 클리어 방법이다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냥 볼 때마다 상점에 궁금한 게 있나?
자, 그리고 이제 그 아데나 관리에 대한, 어, 얘기가 나왔습니다. 우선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 론 같은 경우는 어, 이제 팔십만 아데나를, 아, 이제 이스, 이제 첫 구매를 하고 나서 이제 저는 그때만 론 작업을 합니다. 아, 그 이전에는 지금 론 작업을 따로 하지 않고 있고요. 왜냐면은 론 작업이 아데나가 좀 굉장히, 어, 많이 들어가는 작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우선은 적은 비용의 전투력을 가장 많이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어, 장비 업그레이드라고, 어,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반갑, 반갑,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는 장비 업그레이드를 하시고, 그리고 C등급 무기는, 어, 이제 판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무기 던전, 그러니까 이제 장비 던전에서는, 어, 장신구만 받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좀 더 알았으면은, 어, 장신구만 해서, 어, 그런 식으로 했으면 좀 더 게임을 수월하게 진행을, 어, 했었을 것 같습니다.
반갑. 우리가 정의다.
자, 그러면은, 어, 우선 봉인된, 어, 과거라면서 얘기했던 오만의 탑과 아데나 관리에 대한, 어, 내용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만의 탑은 구만 이상 차이가 나면은, 어, 클리어하는 게 좀 불가능하다. 이유는 왜냐면 제한 시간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음, 많이 맞으면서 최대한 죽지 않을 정도로 맞으면서 공격을 가장 많이 하는 게, 어, 제일 중요하다라고, 어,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데나 관리는, 음, C등급 무기는 판매를 하고 B등급 이상만, 어, 이제 강화를 하시는 것을, 어, 추천을 드립니다. 음, 그리고, 어, 이제 팔십만 아데나를, 어, 구매를 하시면 그때 론 작업을 하시는 것을, 어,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하시면은, 어, 아데나를, 어, 수월하게, 어, 이렇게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어, 그 우선 사냥 같은 거를 하실 때 저는 기준을 좀 천 개 정도로 잡습니다. 물약을, 어, 저는 이제 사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물약을 천 개까지는 언제나 구매를 해두고 게임을 합니다. 천 개가 안 되면은, 어, 장비 업그레이드를, 어, 하지는 않습니다. 아, 이제 그런 식으로 하셔서, 어, 게임을 하시는 것을, 어, 자기만의 좀 기준을 정하셔서, 어, 아데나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전투력 업그레이드보다는, 어, 조금, 어, 조절을 하시면서 게임을 하시는 것을, 어, 추천을 드립니다.
우리가 정.
자, 에피소드를, 어, 클리어했네요. 이제 십일 다시 칠 봉인의 과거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